집에서 혈당 낮추는 스무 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칠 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당뇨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한의사 김운정입니다.
거꾸로 식사법이 어떤 건가요, 원장님?
어, 거꾸로 식사법이라는 거는 어, 요즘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탄수화물보다 단백질과 채소를 먼저 먹는 식사법입니다. 일반적으로 밥을 먹고 나서 뭐 이제 여러 가지 반찬을 먹는 순서로 식사를 많이 하시는데, 거꾸로 식사법은 채소를 먹고 그 다음 단백질, 그 다음 탄수화물 순서로 식사하시는 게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는 식사법이기 때문에 당뇨인에게 꼭 추천하는 식사법입니다. 어, 거꾸로 식사법을 조금 잘 실천하실 수 있게 예시를 몇 가지 들어보면, 어, 식사를 하기 전에 샐러드나 아니면 반찬 중에 나물 같은 채소를 먼저 좀 먹고요. 그 다음에 고기나 계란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을 좀 먹고, 그 다음에 밥이나 빵, 국수 같은 식사를 하시는 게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그럼 거꾸로 식사법이 주는 효과는 어떤 게 있나요?
거꾸로 식사법의 효과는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혈당 조절 효과가 있습니다. 거꾸로 식사법을 사용하면요, 어, 혈당 상승 속도가 훨씬 느려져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해주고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동일한 식사를 하더라도 식사 양이나 뭐 이런 것들이 완전히 동일하더라도 순서를 바꾸기만 해도 최고 혈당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낮아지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집에서도 직접 해보시면 쉽게 알 수 있는데요. 뭐 특히 라면이나 자장면이나 국수 같은 이런 굉장히 혈당을 많이 높이게 하는 음식들을 먹기 전에 채소를 한 이백 그램 정도 먹고, 그리고 뭐 달걀도 한두 개 먹고, 그리고 나서 이런 식사들을 하면 혈당이 확실히 적게 오르고 소화도 잘 되고 식후 졸림 증상도 좋아지는 걸 모두가 경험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거꾸로 식사법을 하시면 포만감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섬유질이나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고 나면 포만감이 잘 생겨서 식사량을 쉽게 줄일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은 식사량을 해도 식사 순서를 바꾸기만 해도 혈당이 낮아지지만, 이렇게 거꾸로 식사법을 하면 좀 자연스럽게 배가 불러서 식사량이 조금 줄어듭니다. 특히 비만 당뇨인 경우에는 어, 좀 살을 빼고 식사량도 조절을 하는 게 좋은데, 그 식사량을 줄이는 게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분들한테는 거꾸로 식사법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그리고 또 거꾸로 식사법을 하시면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혈당이 확 오르면서 인슐린이 그때 많이 분비가 되는데, 이를 거꾸로 식사법을 통해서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는 과정을 줄이면 고인슐린 혈증도 예방이 되고 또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꾸로 식사법은 전반적으로 혈당을 관리하는 데 굉장히 좋은 식사법이기 때문에 당뇨인은 당연하고 일반인들에게도 혈당을 관리하는 데 굉장히 좋은 식사법입니다.
어, 일반인들도 당뇨 진단을 받지 않았더라도 어, 요즘에는 뭐 당질이 높은 음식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떡볶이 같은 음식들은 굉장히 혈당을 많이 올리는 식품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드시기 전에 이렇게 거꾸로 식사법으로 채소하고 단백질을 좀 먹고 식사를 하시면 좀 혈당이 덜 오르게 되고, 그러면은 뭐 세포 노화에도 좋고 아니면 당뇨 예방에도 좋고 좀 여러 가지 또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누구나 실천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채소는 얼마나 먹는 게 좋을까요?
채소는 뭐 얼만큼을 먹어도 괜찮은데 일단 권장량은 한 끼에 이백 그램 정도를 권장합니다. 이백 그램 채소를 섭취하면 식후 혈당의 삼십 퍼센트가 감소한다는 거를 확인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 이건 일본에서 한 연구 결과예요. 어, 한국의 성인 일일 채소 권장량이 한 사백에서 오백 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한 끼에 뭐 아침은 보통 좀 간단하게 먹으니까 뭐 한 끼에 이백 그램 정도를 두 번 혹은 뭐 세 번 이렇게 나눠서 섭취하면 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백 그램이 이 생각보다 좀 많은 양이 아니기 때문에 식사 전에 딱 간단하게 이백 그램 정도 섭취하시고 그리고 다른 식사를 하시면 굉장히 어, 먹기 좋습니다. 그리고 생채소도 괜찮고요. 익힌 채소도 괜찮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생채소를 좀 소화 못 시키는, 어, 경우라면 좀 몸이 차거나 이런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익힌 채소를 섭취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양보다 적게 먹으면 안 좋나요?
어, 이백 그램을 먹는 게 더 좋지만 적게 먹어도 괜찮아요. 안 먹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먹는 게 훨씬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소량이라도 채소를 먹으면 혈당 변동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근데 당연히 이백 그램을 드셨을 때보다 혈당 감소 효과는 좀 더 적어요. 뭐 이 실험을 했을 때 이백 그램 이상의 채소를 섭취했을 때 더 뚜렷한 효과가 관찰되었기 때문이고요. 식사량이 원래 적은 편이다, 아니면 몸무게가 남들보다 좀 적은 편이다, 그럼 채소를 당연히 조금 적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채소를 먹는 게 좀 익숙하지 않은 분이라면 처음부터 이백 그램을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이면 조금씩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늘려가셔도 좋습니다.
처음 해보는 분들을 위한 팁 하나만 알려주세요.
일단 식사 준비하는 과정이 번거로우면 이거를 오래 실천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제 식전에 채소를 먹거나 단백질을 먹는 그 준비 과정을 좀 단순화하면 좋을 것 같고요. 채소 그냥 아무거나 생각나는 대로 좀 잘라가지고 대충 먹으면 되고요. 근데 익힌 당근, 그러니까 생당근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익힌 당근은 지아이 지수가 채소 중에서는 꽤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익힌 당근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드레싱 물어보시는 분들이 환자분들 중에 좀 있는데 드레싱 없이 드시는 게 더 좋고 그냥 좀 채소의 맛을 느껴보면서 먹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드레싱은 올리브오일이나 발사믹 식초 같은 그런 드레싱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채소의 맛이나 아니면 먹을 때의 느낌, 감각, 소리 이런 걸 잘 느끼면서 좀 천천히 드시면 더 효과가 좋아요. 그러면 식사 속도도 내려가고 식사 속도가 좀 느려지면 전체적인 식사량이나 이런 포만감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어, 좀 식사도 덜 하면서도 좀 배부르게 먹을 수 있고 또 전체적인 식사의 만족도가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채소를 먹을 때 막 후다닥 먹지 말고 좀 이 채소의 맛이나 감각이나 촉감이나 이런 걸 잘 느끼면서 천천히 드시면 훨씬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세 줄로 요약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거꾸로 식사법이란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먹는 식사법이다. 그리고 두 번째, 거꾸로 식사법은 혈당 관리에 굉장히 효과적이다. 세 번째, 한 끼 이백 그램 정도의 채소가 적당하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외에도 당뇨스쿨 의료진의 노하우가 담긴 당뇨 편지를 신청하시는 모든 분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일팔칠칠 팔일이오 번으로 전화하셔도 되고요. 아래 고정 댓글에 적힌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세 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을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세요. 주 삼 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친구 추가하세요. 당뇨스쿨이 한의학으로 여러분의 당뇨 졸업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